그리고 저쪽에 치킨 스톡 있는지 한번 확인해봐.
뭐요? 시톡?
치킨 스톡.
킨셉톡?
치킨 스톡.
치킨 스톡이 뭐야?
치킨 스톡?
오, 스톡 옵션 이런 건가? 뭐.
야, 애들이 치킨 스톡을 어떻게 알아?
괜찮아. 자.
부침개 만들자.
야, 다른 그릇 하나 가져와. 다른 그릇.
다른 그릇 하나 가져와. 바른 그릇.
좀 밥그릇 같은 거.
밥그릇 같은 아주 바른 그릇을 가져오래.
그릇이 어, 어딨나?
김치 하나 들어.
치킨?
김치. 김치. 김치를 왜 김치 들어, 김치.
치킨이 뭐야?
김치 말한 거 아니야?
김치요. 김치.
그 기, 김치는 김치, 아, 김치전은 조금
야, 여기 치킨은 없는데요?
지금 다이아몬드로 만든 황금 비석을 다 깨트렸어.
다이아로
다이아몬드로 만든 황금 비석이 아닙니다, 부장님.
부장님.
아미밤으로 만든 아미밤 비석이에요.
뭐야? 아미로 만든 아미밤 비석이라고. 그거 상당히 잔인하고.
에밀레 룸이야 뭐야?
그것도 한번 해보자. 뭐 저 저 아, 안 되는구나. 남 남준이가 면허가 없어서.
제가 뇌가 없어요?
면허가 없어서.
뇌라니.
남준이가 뇌가 없으면 안 되지.
남준이 형이 뇌가 제일 빵빵한데.
아, 내가 자꾸 듣고 싶은 대로 듣네. 아.
잘 안 읽니? 면이 두꺼워서. 뭐야, 얘도 돌아가는 카메라네?
돌하르방 냄새 난다고? 돌하르방 냄새.
약간 이거 이거 약간 윙가디움 레비오사 느낌인데 이거?
저는 저는 무난하게 할게요.
자, 저희 팀은 한우 세트 와인 팀입니다.
뭐요? 한우 세트 와인 팀.
오케이. 한우 세트 와인 팀. 오케이.
하나 둘 셋 화이팅?
한우 세트 와인 팀. 야, 어려운데 이거?
아, 괜찮아요.
하나 둘 셋 화이팅 괜찮은데?
하나 둘 화이팅. 하나
자, 이쪽은요?
저희는
저희 한우 저희 하나 둘 셋 화이팅으로 바꿀게요.
오케이, 하나 둘 셋 화이팅.
이거 치콜렛? 뭐 치콜렛?
야, 처음에 난 초콜릿이라 들었어. 초콜릿. 초콜릿이요?
사워크림 맛있잖아.
싸워? 뭘 싸워?
그 약간 요플레 맛 나는 시큼한 그 소스.
싸운다고?
아니. 너무 맛있어.
대형할 수 있어.
함성을 질러야지 더 쉬워.
형!
야, 태형이 진짜 겁먹었다, 쟤.
함성 발사!
땡겼어요?
야, 내가 더 민망하다, 야.
야, 큰일 났다 진짜.
서울이 이렇게 조용하다니. 뭐라고 하시는 거야?
으이야. 새로운 아침을 시작한다는 뜻이죠.
청량리에서 방기차 타고 정동진으로 일출 보러 갔었어.
뭐라고요?
그래서 다 껐네?
커피는 기본적으로 약 육에서 칠 세기경에 에티오피아에서 발견이 됐다고 합니다.
유토피아요?
에티오피아.
에티오피아. 아, 에티오피아 어디 있어요? 거기 있잖아요. 아프리카.
발견. 오, 맞습니다.
오.